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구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냉전시대의 소련의 핵심 동맹국이었던 나라가, 그중에 제일 덩어리가 컸던 나라가 갑자기 미국 편에 선다. 그럼 어떨까요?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다라는 소식은 가나안 땅 왕들에게는 그 정도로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동맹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아니, 그 큰 성읍이 이스라엘에게 붙었다고? 아도니세덱은 위기감을 느끼죠. 그래서 아모리 다섯 왕이 힘을 합쳐서 일단 기브온부터 없애야 되겠다. 이 배신자를 빨리 쳐내야 된다. 시범 케이스로. 배신하고 이스라엘에게 붙으면 기브온처럼 박살나는 거야. 보여줘야 된다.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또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완전히 연합하고 착 달라붙어 버리고 나면 손을 쓸 수 없습니다. 그러니 초장에 쳐내야 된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이제 막 동맹을 했으니 이스라엘이 기브온을 위해 전쟁까지 해줄까? 그렇지는 않겠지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개의 가나안 나라가 동맹을 맺어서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다섯 개 나라 연합군이 힘을 합쳐서 동시에 덤빈다? 이스라엘로서는 큰일 난 것이죠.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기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지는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대의 강하고 약함, 군대의 많고 적음이 전쟁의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가나, 가나안 이 나라들이 하나하나 차례차례로 공격하지 아니하고 함께 연합해서 한 번에 공격해 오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전쟁 한 번으로 다섯 왕을 동시에 무너뜨릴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위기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축복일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위기가 하나님의 섭리요, 위기가 은혜의 시간일 때가 많은 것이죠. 더 많은 적들이 덤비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더 크게 역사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도 물론 작전을 짭니다. 기습 작전을 펼치지요. 그런데 보십시오. 십일 절을 보십시오. 적들이 전쟁으로 인해서 칼로 죽은 수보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이 더 많았다. 하나님께서 이 자연을 자신의 군대처럼 사용하신 것이죠. 심지어 해와 달을 멈추십니다.
여호수아의 군대가 전쟁하면서 조금만 시간이 더 있으면 적들을 완전히 이 전멸할 수 있는데, 근데 어떻게 하세요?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시간을 늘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면, 이것을 믿는다면 이건 어려운 일이 아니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완전한 승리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대신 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핵심이죠. 십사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총칼을 들고 싸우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 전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관계 속에서, 마음 속에서 영적 전투를 수없이 하며 살아갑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생각하죠. 내가 이길 수 있을까? 그러나 성도는 내가 이길 수 있을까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나안의 많은 전쟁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싸우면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집니다. 십사 절의 말씀처럼 야, 네가 싸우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너를 대신해서 싸우신다. 위기처럼 보이는 순간들, 가나안의 이 다섯 나라가 연합군처럼 여러 문제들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도무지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전쟁이 밀려올 때 있죠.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아, 섭리의 시간이구나. 하나님이 내가 겪어야 되는 시간을 다섯 배로 줄여주시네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위기가 아니라 기회요. 축복이구나. 절망 같지만 은혜구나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위기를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의 지름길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오늘 하루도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